한번 열심히 한번 보여주고 화이팅!
안녕.
항상 응원하러 왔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자아자.
멋있나요?
멋있죠? 화이팅! 항상 화이팅!
메달 화이팅!
쇼트트랙 화이팅! 금메달 전부 다 따오세요.
아, 힘들어요. 제일 힘든 훈련할 때 오셔가지고 지금 가장 추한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 힘나지 않아요, 그래도?
네.
다른 종목 훈련할 때 이렇게 응원해주는 한 번도 없잖아요, 아직.
아, 맞아요. 운동할 때 많은 응원 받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힘들 때 더 웃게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이교대 몇 미터 탔어요, 지금?
지금요? 몇 미터지? 아, 많이 탔어요.
다른 종목 선수 와서 해주니까 어때요?
더 좋은 것 같아요. 사실 훈련할 때 막 늘 하는 거니까 되게 환호해 주시는 분들이 없거든요. 좋은 에너지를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
올림픽 앞두고 에너지가 좀 됩니까?
네. 되게 재밌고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 저희도 빨리 구경 가고 싶어요. 응원하러.
자, 우리 박수 한번 보내주죠, 우리.
안녕하세요. 쇼트트랙 국가대표 최민정이고요. 오늘 양궁팀이랑 태권도팀, 브레이킹 댄스팀 오셨다고 들었는데 저희 쇼트트랙 선수들도 워낙 존경하고 정말 멋지신 선수분들 많아서 이렇게 응원 와주신다고 해서 저희도 되게 긴장되기도 하고 설레기도 했는데 응원 와주신 덕분에 오늘 훈련 정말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어려운 시간 이렇게 내주셔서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브레이킹 댄스는요, 여기 선수들 지금 진심으로 배우고 싶어하는 선수들 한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도와주시고 너무 감사할 것 같고 항상 저희 이제 체육회 행사할 때 너무 이렇게 멋진 공연 많이 보여주셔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태권도는 이준서 선수가
저희 또 남자 주장이 이준서 선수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쇼트트랙 국가대표 이준서입니다. 태권도도 이제 중요한 시합이 있다고 들었는데 중요한 시합 잘 하시길 바라고요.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저희 밀라노 올림픽 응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태권도 한번 초청해주시면 가서 열심히 응원할 테니까 한번 초청해주세요.
네. 대표로 한마디씩 해주면 어떠라? 우리도 대표로 김우진 선수.
네, 안녕하세요. 양궁 국가대표 김우진입니다. 지난 2024년 파리올림픽에서 3관왕을 했고요. 네. 뭐 이렇게 선수가 선수한테 어떠한 조언을 해준다는 것 자체가 참 뭐 그렇긴 하지만 먼저 이제 올림픽을 치르는 입장에서 그냥 한 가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지금까지 되게 열심히 올림픽을 위해서 준비하신 만큼 그 시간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부상 같은 거 되게 조심하시고 그래야지 지금까지 고생한 게 허탈하지 않으니까요. 부상 되게 조심했으면 좋겠고요. 많은 부담을 가지실 것 같아요. 쇼트트랙 종목이라는 자체가 국민분들께서 메달을 딸 수 있는 종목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부담을 가지실 것 같은데 저도 올림픽 결승에 올라가기 전에 많은 긴장을 했어요. 그때 옆에 있던 코치님께서 저한테 해주셨던 말씀이 그냥 하면 된다고, 이미 지금까지 해온 만큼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냥 무대에 올라가서 경기하면 그냥 니게 된다, 그렇게 얘기해 주셨거든요. 저는 그게 아직도 많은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냥 올라가서 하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태권도 국가대표 김유진입니다. 저는 지난 파리올림픽에서 금메달을 획득했고요. 많이 힘드시고 지치실 것 같은데 항상 최악의 상황에서도 꼭 승리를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브레이킹 국가대표 김종호입니다. 네, TV로만 보다가 실제로 이제 훈련하시는 거, 이제 타시는 거 처음 봤는데 너무 멋있으시고 또 놀란 게 음악을 들으면서 하시더라고요. 그게 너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취향 저격이었고요. 네. 그래서 저는 딱히 뭐 조언해드릴 게 없고 스트레스 받으시거나 좀 이렇게 춤 배우고 싶다고 하셨으니까 저희도 또 항상 오픈돼 있으니까 오셔서 배우시고 또 가끔씩 배틀 하거나 시합 준비할 때도 오셔서 또 재밌게 보시고 스트레스 풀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동계 이제 쇼트트랙 이렇게 올림픽 준비하고 있었잖아요. 제 경험으로 타 종목 선수들이 와서 격려 좀 해주고 응원 좀 해주면 선수들이 더 동기유발도 되고 목표의식도 좀 높지 않을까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 이제 브레이킹 선수들만 올까 했는데 양궁 선수들도 와서 직접 보고 싶다 그러고 태권도도 이렇게 보고 싶다 그래서 직접 와봤는데 양궁의 이제 금메달리스트 김우진 선수라든가 응원을 해주니까 선수들이 굉장히 좀 힘든 날인 것 같은데 쇼트트랙 선수들도 굉장히 좀 열심히 해주고 서로 응원해주는 모습이 진정한 팀 코리아가 아닌가 그런 걸 느꼈습니다. TEAMKOREA 화이팅!
시작! 어디 가시죠?
오늘 오후 운동 끝나고 자, NG.
NG, NG. <laughs> 시작!
자, 오늘 아, 이거 이렇게 유튜브가 어렵네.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나온다. 이제 하는 버릇 해야. 카메라 찍는 거야?
카메라.
김건우 인성.
카메라 다 찍힌다. 이거 뭐야?
자, 저희는 지금 오후 운동 끝나고 농구 경기 보러 가고 있습니다.
귀여워.
와, 너무 더워.
저희 키 누가 더 크게요? 제가 더 크지롱요.
말이 안 되는 거지요.
<laughs> 왜요?
말이 안 되죠, 말이. 내가 진짜 김길리보다 작다니. 말이 안 돼. 자존심 상한다.
MZ 안 돼. 서휘민 선수? 언니 잘 나오는데? 오, 대박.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봐.
날씨가 오늘 좋긴 하네. 더워서 문제네. TEAMKOREA 풋살장입니다. 아, 농구장이 꽤 머네요. 이게 언덕이 져가지고 꽤 힘드네요.
오늘 OOTD. 너.
오늘, 아, 맞아.
오늘 보여줘야 돼.
아, 한 명씩?
나는 없어.
난 없는데?
너밖에 없어.
아, 저밖에 없어요? 오늘 농구 응원 가야 돼가지고 약간 농구 스타일로 조던 바지.
조던 <laughs> 조던 바지.
약간 조던 바지 입어줬고요. 그거밖에 없는데? 약간 오늘 농구 스타일로 입었습니다. 농구 스타일. 오늘 양궁팀 브레이킹 <laughs> 브레이킹.
NG.
<laughs> 아, 오늘 양궁팀이랑 브레이킹 댄스부랑 또 태권도부 왔는데 어떠셨는지요?
아, 좋았습니다. 너무. 응원해주시는 게 아주 너무 좋았고 힘이 됐고 빨리 우리도 구경 가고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저희는 진짜 타 종목 구경해본 적이 없잖아요.
아예 진짜 한 번도 없어.
우리 팀 유튜버 리준서 씨?
안장 못 올려요, 근데?
자전거 뭔가요, 혹시? 사이클 보세요, 혹시?
작아요.
<laughs> 이렇게 지금 농구장에 도착했습니다.
아이스박?
나도 갈래. 나도. 아, 갔다 가자. 이렇게 운동장 옆에 아이스박이 생겼는데요.
우와! 와! 휴게공간이네.
와!
와, 대박! 와! 근데 좀. 와, 좋다.
와, 대박.
아, 그러네. 운동 혈액 내 발생하는.
야, 우리 빨리 올라가야 돼.
아, 예.
아, 올라가자.
갑자기 확 더워.
아, 근데 땀 좀 식었어. 오, 좋은데?
앞에서 찍는 거 아니야?
시원하게 정수리만 찍는 거 아니야?
저 좀 조그맣게 찍어주세요.
<laughs> 석현이가 바라보는 시점. 이렇게.
진짜 내 눈높이로 따볼까? 여기야.
너가 보는 시선이 이 그림이네.
네, 길리야. 규민아.
네.
와, 다들.
아니, 언니 키 너무 크시다.
아니, 너네가 날 볼 땐 도대체 어딜 보는 거야? <laughs> 나는 다 이중턱만 보고 있겠네?
나의 시선을 넣어서.
맞아요.
잠깐, 언니 일단 내가 먼저 해보고. 내 눈.
아, 이렇게 본다고?
응, 소연이 언니.
언니 항상 저희를 얼짱각도 시점으로.
그래, 다 예쁘게 보고 있어, 내가.
보고 있네.
너무 농구 좋아한다 그래가지고요. 또 쇼트트랙이 또 남도
이준서입니다. 앞으로도 많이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랑 힘 받을 수 있는 기회 된 것 같아서 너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어. 아니, 왜 그래? 볼 건데.